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하루 한두 잔의 커피는 업무 효율이나 생활의 활력은 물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미국 하버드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녀 20만 명을 30년간 추적 분석한 결과 커피를 마시면 산화 방지와 체내 염증 감소 효과가 있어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커피와 함께 마시는 프림이나 당 첨가제는 우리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데요. 오늘은 커피에 넣어 마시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맛이나 향도 좋아지는 5가지 식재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피입니다. 계피는 세계 3대 향신료 중 하나로 커피에 타서 마시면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계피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및 혈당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염증 관련 질병을 발생 위험을 낮추고 불필요한 염증을 예방한다고 밝혔습니다. 계피 특유의 향과 맛, 그리고 영양 증진을 위해 커피 한 잔에 계피 2분의 1 티스푼 정도를 추가하여 먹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차가버섯입니다. 차가버섯을 넣은 커피는 2018년부터 유럽을 중심으로 유행하고 있는 커피 중 하나입니다. 차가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주는데요. 미국 농무부에 따르면 차가버섯의 항산화 수치는 14만 6,700으로 매우 높은 수준의 수치를 나타낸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성분으로 인해 암 예방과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커피와도 은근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커피에 차가버섯 분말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강황입니다. 커피와 강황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의외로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강황 라떼라는 이름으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커피인데요. 미국 텍사스 주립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강황의 풍부한 커큐민은 부작용 없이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혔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인도 전통의학에서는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되었을 정도로 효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커피의 씁쓸한 맛과 강황의 매운맛은 의외로 잘 어울리므로 커피에 강황을 넣어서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코코아입니다. 커피 한 잔에 코코아 2티스푼 정도를 넣어서 마시면 맛과 영양을 모두 지킬 수 있습니다. 당분이 없는 카카오로 만든 코코아를 커피에 섞으면 향긋한 향과 식감은 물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커피와 코코아의 결합으로 인해 항산화 물질이 크게 향상되어 더욱 건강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코코아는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치매 예방과 심장기능 강화에도 도움이 되니 커피를 마실 때 코코아를 넣어서 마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향긋한 코코넛 오일을 커피에 넣어 마시면 커피의 향과 섞여 더욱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일명 방탄커피로 불리우는 코코넛 오일 커피는 체중 감량에 특히 도움이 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국제학술지 생리학 및 행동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코코넛 오일의 섭취는 포만감이 지속되어 체중과 허리둘레 감소에 도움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1티스푼 정도만 넣어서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커피에 넣어서 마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맛은 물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니 프림이나 설탕 대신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넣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